극성 연습 문제입니다. 분자 가나다를 구성하고 있는 성분 원자수 비고요. 분자고요. 에이비씨는 각각 수소, 산소, 플루오린 하나고요. 가나다의 수소를 제외한 구성원소들은 모두 octet 규칙 만족하며, 중요한 지문이네요. 나에서 C 부분은 부분적인 양전하를 띠고 있다 라고 나왔습니다. 자, 여기서 수소, 산소, 플루오린을 이용해서 일 대 일짜리, 이 대 일짜리 분자를 만들어야 되는데, 자, 먼저 수소랑 산소랑 플루오린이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계수비가 일 대 일인 경우 분자 종류 몇 가지 한번 연습해 볼까요? 그 다음에 계수비가 일 대 일일 수도 있고 이 대 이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일 번. 가장 대표적인 거 에이치에프, 플로린과 수소 있죠? 수소와 플로린 사이에 단일 공유결합, 극성 공유결합이겠죠? 그리고 플로린 원자당 비공유쌍이 세 쌍. 자, 두 번째 일 대 일짜리입니다. 대표적인 거 에이치 투 오 투 가능합니다. 수소랑 산소, 수소랑 산소 사이 단일 공유 결합에 수, 산소에는 비공유 전자쌍이 두 쌍. 산소를 octet 규칙 만족하려면 어떻게? 단일 결합. 그러면 여기서 주의할 거, 이 산소와 산소 사이는 무극성 공유결합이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요 수소 자리에다가 플로린 집어넣어도 돼요. 그럼 에프 투 오 투가 되면서 똑같아. 플로린과 산소, 산소와 산소, 산소와 플로린 사이에서 비공유 전자쌍수가 플로린 원자 한 개당 세 개씩 들어가니까 전체 비공유 전자쌍수는 열 쌍이 되겠네요. 됐습니까? 음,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산소와 산소 사이는 무극성 공유결합. 이게 일 대 일짜리고요. 자, 이번에는 일 대 이짜리를 한번 찾아볼게요. 첫 번째 일 번 가장 대표적인 게 에이치 투 오. 산소 원자를 중심 원자로 해서 수소가 두 방향의 공유결합을 가져요. 그 다음에 이 번 에이치 투 오가 나왔으면 오에프 투 가능하죠. 플로린과 산소가 단일 공유결합으로 두 방향에, 그리고 비공유 전자쌍이 플로린 원자 한 개당 세 쌍씩 이렇게 됐습니까? 자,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가나 에이비씨 각각 누구냐? 여기 있네요. 부분적인 양전하를 띱니다. 주 C가 부분적인 양전하야. 두 개, 한 개, 한 개짜리가 부분적인 양전을 찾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수소는 전기음성도 이 점 일, 산소 삼 점 오, 플로린 사 점 영이니까 자, 두 개, 한 개짜리 한번 볼게요. 에이치 투랑 오에프 투 중에서 수소가 이 점 일, 산소가 삼 점 오니까 수소가 델타 플러스 산소는 델타 마이너스.
자, 이번에는 플로린과 산소니까 플로린이 사 점 영이니까 델타 마이너스 산소를 만들고 델타 플러스. 그러면 나는 오에프투에 해당하겠네요. 그러면 다가 에이치투오가 되고, 그러면 일 대 일짜리만 찾으면 되는데 오에프투에서 A하고 B하고 C에서 에이씨가 오에프투니까 이 중에 C가 산소가 되고요. A가 플로린이면 B는 나머지 수소겠네. 그러면 가는 A, B로 이루어졌으니까 수소와 플로린이니까 얘가 가가 되고, 이제 연습 삼아 이제 가능한 분자수를 한번 다 찾아봤습니다. 자, 기억. 무극성 공유결합을 포함하는 분자는 없어요. 무극성 공유결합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기 같은 원자 사이에 공유결합이 이루어진 경우만 무극성 공유결합을 찾을 수 있고요. 전기음성도는 A, C, B일까요? 전기음성도가 가장 큰 건 플로린이니까 A, 그 다음 산소니까 C, 그 다음 수소 B가 되고요. 그 다음에 공유 전자쌍분의 비공유 전자쌍 디귿 한번 계산해볼까? 가, 나, 다에서 공유분의 비공유입니다. 자, 가는 공유가 한 쌍이고 비공유가 세 쌍이고요. 나는 공유가 두 쌍이고 비공유가 육 더하기 이니까 팔이고요. 다는 공유가 두 쌍이고요. 비공유도 두 쌍입니다. 그러면 나, 가, 다 순서가 맞겠네요. 지금. 자, 우리는, 우리는 아직 실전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, 이렇게 수소와 산소와 플로린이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분자 종류를 지금부터 계속 연습해서 머릿속에 익혀두셔야 됩니다.